마미 와타는 서아프리카에서 널리 알려진 인어 여신으로, 그 존재는 아프리카 대륙의 여러 지역은 물론 카리브해와 라틴 아메리카 일부 등 아프리카 디아스포라가 향했던 지역에서도 느껴진다. 마미 와타라는 이름은 물의 어머니를 뜻하며 바다와 강, 그리고 자연의 신비로운 힘과 연결된 물의 정령을 가리킨다. 그녀는 매혹적이면서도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복합적 존재로 치유의 힘과 파괴의 힘으로 알려져 있다. 마미 와타는 종종 인간의 상반신을 지닌 이 세상을 넘어서는 아름다움의 여성으로 묘사되며, 일부 표현에서는 물고기나 뱀의 꼬리를 갖는다. 또한 완전히 인간의 형상으로 인식되기도 하며, 반짝이는 이국적인 장신구로 치장하고 머리카락은 대개 길고 물결쳐 마치 바다의 파도를 비추는 듯하다. 그녀는 물의 여신이지만 영향력은 거기에 그치지 않는다. 마미 와타는 힘과 여성성, 그리고 자유의 상징이다. 신앙자들은 보호와 부, 다산, 사랑, 건강을 구하며 그녀에게 의지한다. 또한 그녀는 강력한 치유자로 여겨져 건강을 회복시키고 번영을 베풀 수 있다고 믿어진다. 어떤 이야기에서는 그녀가 병들었거나 위기에 빠진 이들에게 찾아와 치료를 주고 더 풍요로운 미래의 비전까지 보여준다고 전한다. 그러나 그녀와 인간의 관계가 언제나 단순한 것은 아니다. 마미 와타가 축복과 보호를 내릴 수 있을지라도 그 충성은 얻어내고 또 존중해야 한다. 그녀의 너그러움을 남용하거나 물의 세계를 무시하는 이들을 벌할 수 있다고 말하는 이들도 있다. 그녀의 영역에 가까이 다가가면서도 마땅한 경의를 보이지 않으면 사고나 돌발적인 병에 희생될 수 있다는 전설도 전해진다. 인어 여신의 신앙자들은 물가에서 의식을 치르며 여신의 아름다움과 신비성을 상징하는 거울, 향수, 꽃 같은 공물을 바친다. 어떤 문화권에서는 의식과 영적 춤 동안 여신이 신앙자들에게 강림하여 그들을 황홀경과도 같은 상태로 이끈다고 믿는다. 그녀가 신도들에게 강림할 때 마미 와타는 눈앞에 현현하여 메시지를 전하고 충고나 경고를 베푼다. 그녀의 존재는 아프리카의 바다와 강을 넘어 현대 세계에서 하나의 영적 힘이 되고 있다. 이 존재는 아프리카의 정신적, 문화적 유산이 살아남았음을 상징하며 물의 힘뿐 아니라 아프리카 문화의 저항, 영적 연결, 지속성까지 체현한다. 그녀는 여전히 노래와 춤, 회화와 의식에 영감을 주며 힘과 살아있는 조상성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